안녕하세요. 한상돈입니다. 오늘은 그 뱀딸기를 봤네요. 뱀딸기는 이렇게 열매가 아주 굉장히 그 먹음직스럽게 익었는데요. 실제로 먹어보면 뭐 그렇게 맛은 없습니다. 맛은 없고요. 그 꽃은 그 양지꽃하고 뭐 비슷하게 피는데요. 양지꽃은 그 묘지 근처 같은 데니까 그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아주 이른 봄에 피고요. 어, 이 뱀딸기는 약간 습한 데 주로 자라요. 음, 그게 좀 특징이고요. 이 뱀딸기는 그 생약 이름이 이제 삼해라고 하는데, 어, 모든 그 항암제에 반드시 들어가는 약재예요. 그러니까 이 삼해가 들어가야 약효가 훨씬 좋아요. 그래서 얘는 그 전초를 다 이렇게 뽑든지 아니면 이게 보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줄기가 딸기 종류니까 이 넌너가 이렇게 쭉 번식을 해서 요, 요, 요 마디에 이렇게 뿌리가 내려요. 어, 그래서 이제 번식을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전초를 전부 채취를 해서 어, 달이거나 이제 술을 담거나 어, 아니면 침출식초를 만들거나 어, 발효액을 만들어서 드셔도 좋습니다. 일단은 뭐 음, 지금 채취를 해서 그 건조시켜서 보관할 수도 있고요. 어, 뭐 발효액 담그면 음, 굉장히 오랫동안 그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뭐 발효액 담그셔도 좋습니다. 그래서 뭐 그 습지에 가면 좀 흔하게 어, 볼 수 있는 식물들이니까 어, 많이 채취를 하셔서 어, 염증이나 뭐 혹시 암이나 뭐 이런 걸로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상돈이었습니다.